벧엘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경으로 해석하는 꿈과 환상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그 꿈과 환상의 세계를 안내해 주실 박이스라엘 원장님을 만나보기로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꿈을 또 만나볼까요?
네, 43살 때 그렇게 이제 잡혀와서 거지가 됐잖아요.
네.
거지가 됐는데 제가 어떤 호텔을 갔어요. 어마어마한 이 땅에서 볼 수 없는 그런 호텔인 거예요. 근데 그 호텔 방에 옷장이 쫙 있어요. 쫙 있는데 제가 그 옷장을 쫙 열었어요. 열었더니 세상에서 볼 수 없는 옷이 어마어마하게 걸려 있는 거예요.
우와.
그런데 웃돌이만 했어요. 웃돌이만 세상에 볼 수 없는 옷이 이렇게 다 걸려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소리가 들리기를 이것이 네 것이니라. <laughs> 이게 이제 소망인 거예요. 그 망해가지고.
네.
그리고 또 꿈을 꿨는데요. 백화점이 있어요. 세상에서도 볼 수 없는 백화점이 있어요. 근데 제일 앞부분에 디스플레이가 3개가 돼 있어요.
네.
3개가 돼 있는데 하나는 금면류관이 씌워져 있고 까만 원피스 타이트가 딱 입혀져 있고요. 양쪽에 두 사람이 또 있고 이렇게 다 해졌어요. 근데 날더러 천사들이 뭐라고 하냐면 이것 중에 어떤 걸 가질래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앙에 있는 걸 가질게. <laughs> 근데 금면류관 쓰고 너무너무 멋있는 이 그 타이트 여기 무릎 오는 내가 너무 원피스, 내가 너무 좋아하는 원피스 까만 구두에다 딱 이렇게 신겨놨더라고요.
원피스. 네. 네.
그래서 그걸 갖겠다고 하니까 그걸 딱 벗겨다가 천사들이 안에서 입히는 거예요. 입힌데 이게 좀 커요. 그러니까 크니까 막 시침해가지고 만들고 있었어요.
와.
이게 뭐냐면은 내 행위를 고쳐준 거죠.
아, 네.
성경으로.
네.
신부에 맞게.
네.
그러니까 부드럽고 밝은 얼굴. 그리고 그 행위가 아름다워서 통치당한 사람. 이런 사람으로 약 20년 동안에 저를 만드셨죠.
네.
그래가지고 책을 3권 낸 2010년도에 그 면류관을 하늘에서 씌워준 거를 봤어요.
네.
그래서 또 이제 저는 아주 궁금증이 많은 사람이라서 아빠 근데 왜 면류관을 씌워줬어요? 그걸 물었어요. 그랬더니 아, 에베소서 6장 15절인지 14절 이 어간을 보면요. 구원의 투구가 있어요.
네.
구원의 투구잖아요.
네, 네.
머리. 너는 구원의 투구가 사람을 금으로 만드는 말씀을 가졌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알아들어졌죠?
네.
아, 나에게 그런 말씀을 주셨고 앞으로도 그걸 완성하시겠다고 하시는 거구나. 이렇게 알아듣고 지금까지 배웠고요. 우리가 이렇게 보여주신 것이 무엇이냐면은 소망이에요.
네.
그러니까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생기잖아요.
그렇죠.
내가 마음이 상실함에 버려져 버리면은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소망을 가지고 끝없이 그쪽을 바라보고 간다면은 우리는 사는 재미가 있거든요.
네. 네.
우리가 소망이 있어요. 다 개인의 소망도 있고 전체의 소망도 있고 나라의 소망도 있죠. 나라의 소망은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고요.
네.
우리 벧엘의 소원은 아모스고요.
네.
우리 개인의 소원은 우리 모두가 개척해서 나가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소망을 갖고 있는데 이 소망이 더디 이루어질 때, 잠언서 13장 12절 보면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꿈을 보면은 좋은 꿈도 있고 나쁜 꿈도 있어요.
네.
근데 나쁜 꿈은 나를 훈련시키는 과정 속에서 그것을 은밀한 것을 드러내 가지고 없애주려고 하는 게 나쁜 꿈이에요.
네.
그러니까 꿈을 볼 때에 우리가 회개거리를 찾아내면 그 자리에서 똥덩어리 하나 던지고요, 천국이 와요.
네.
해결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꿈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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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해결할 수 있는 길이 하나도 없어요.
네.
저는 뭐가 전문이냐면은 그 꿈에서 회개거리를 찾아내서 사람들의 삶에 천국을 주는 거예요.
네.
해결을 해주는 거예요.
네.
이런 요셉 같은 꿈 해석자예요.
네.
그러니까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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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꿈은 잘 제가 해석을 안 해요. 안 하고 좋네요 그러고 끝내요. 그렇지만은 이런 꿈 중에 나쁜 것이 있을 때 내 가지고 이거를 고치고 회개하시면 좋은 일이 생긴다고 가르쳐줘요. 그 자리에서 해결돼요.
나쁜 꿈이 그러면 좋은 꿈이네요.
나쁜 꿈이 좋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의 몸속에 땀속에 똥덩어리가 하나 있어요.
네.
근데 이걸 지금 모르고 호주머니에다 놓고 다녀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지나갈 때 다 똥냄새 난다고 욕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런데 어느 날 그 똥덩어리가 어디 있다고 하나님께서 딱 드러내줘요.
네.
드러내주시면은 그 드러낸 자체로 해결해요.
아멘.
아버지 죄송합니다. 이거 없애주세요. 그러잖아요. 그러면 가다 보면 없어져 갖고 있어요.
네. 와.
얼마나 멋있는가 몰라요. 저는 이 꿈에 미쳐있는 이유가 회개거리를 찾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제가 딱 꿈을 보면요, 그 사람의 심리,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 사람이 지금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그 꿈 안에 다 들어있어요. 말을 안 하는 것 뿐이에요.
네.
그가 원할 때만 말을 해줘요.
네.
그러니까 많이 들여다보고 있죠, 속을. 그러니까 그걸 갖고 나쁜 일을 하거나 뒤에서 그 사람을 치면은 나쁜 거지만은 그런 것들을 가지고 그 사람을 세우고 아름답게 만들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바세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걸 가지고 사람을 세우고 가르쳐줘서 회개하게 하고 삶을 소망을 갖게 하고 그다음에 또 좋은 거는 박수치게 하고 감사하게 하고 이제 이런 역할을 하고 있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제가 43살부터 아버지한테 잡혀왔잖아요.
네.
잡혀와서 지금 20년, 21년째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가장 어려울 때에 무슨 꿈을 꾸게 하시느냐요.
네.
예. 가장 어려울 때에 소망의 좋은 꿈을 주셔요.
아, 그렇군요.
네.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은 막 그것만 보고 좋다 그래요.
그렇죠.
근데 그거는요, 죽어도 안 이루어집니다.
그래요?
<laughs> 제가 그걸 알아낸 사람이에요.
네.
왜 다 못 이룰까? 이게요, 100명 중에 한두 명만 이뤄요. 98명은 다 삭제시켜줘 버려요. 왜 그럴까? 이거를 지금 연구했거든요. 이유는 가는 길에 나쁜 꿈을 쳐버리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이 책망을 무시해버리기 때문이에요.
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귀 입도 여시고 어린아이 입도 열어서 찬미하시는 분이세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나귀 입을 열어서 발람을 나무랬어요.
네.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의 책망과 꿈의 책망을 들어야 돼요.
아, 네.
참고해서 가야 돼요. 참고 안 하면은 이거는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베델의 식구들이 뭐를 했어요? 전부 책망을 받아들이고 서로서로 찔러도 다 받고 사랑하고 이제 이 소망을 이루어서 하나님께 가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잔치집에 우리 식구들 전체 다 들어가 있고요.
네.
대통령이 타고 온 어마어마한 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 지금 한 가지만 딱 해결하면 출항해요.
네.
예, 출항하면 아무 수지 있습니다.
아멘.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이걸 알아냈기 때문이에요. 왜 꿈이 좋은 꿈과 나쁜 꿈이 있는데 나쁜 꿈은 에이 재수없어 이러고 끝내버리고 좋은 꿈은 아유 좋아하고 춤추고 돌아다니다 끝내버리는 거예요.
네.
근데 이 꿈이 왜 이렇게 생겼지? 이렇게 하고 제가 저를 통해서 우리 성령님이 연구를 하게 하셨죠.
네.
우리 예수님이 그 십자가로 내 죄를 씻어주셔서 이렇게 따라갈 수 있는 힘도 주시고 날마다 어려울 때마다 이렇게 보여주셔가지고 소망을 주시는 내 하나님.
아, 네. 네.
여러분, 우리가 왜 꿈 환상이 필요하냐고요? 만나 뵈면은 훨씬 멋지잖아요.
네. 아멘.
이렇게 비유로도 보여주신 것도 만나는 거고요.
네.
언니 오빠로 만나는 것도 만나는 거고요.
네.
진짜 멋있는 여호와 하나님 세상에서 볼 수 없는 분도 저는 몇 번 뵀어요.
아,
이 모습은 진짜 우리 아버지 모습인가 봐.
네.
여호와 하나님을 뵀어요. 네, 그래가지고 모세만 만나주겠다고 하셨거든요.
네. 네.
근데요, 지금 시대도 만나주십니다. 네, 이 세상에서 볼 수 없는 그런 모습이셨어요.
그렇군요. 네.
그래서 여러분 꿈과 환상을 사모하시고요. 좀 오묘 기묘합니다. 그렇지만은 배우고자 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열어주시고 배워서 따라가고자 하는 자에게는 나타나 주십니다.
아멘.
여러분 머리맡에다가 노트를 갖다 놓으시고 내가 꿈을 꾸면 쓰리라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그날 밤에 꼭 꿈을 주십니다.
아멘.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도 원장님 좋은 꿈, 좋은 해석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문의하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